이제 배란기를 봤으니까 소고기하고 염소탕, 추어탕 이런 것들 잘 챙기면서 지내볼게요. 오늘은 점심때 걷는 멤버들이 다 일이 있어서 혼자 나왔어요. 음, 시간은 오십 분 정도 남아서 열심히 걷고 들어갈게요. 화이팅! 사장님, 저 염소탕 포장 지금 돼요? 오늘 저녁은 염소탕을 먹을 거예요. 근데 저 오늘 남편이 지내는 집으로 이제 퇴근하고 넘어갈 거거든요. 다음날 그 남편이 지내는 집 근처에서 제 업무 교육이 있어서 오늘 넘어가서 같이 염소탕 먹고 내일 교육 받고 그래서 하루 더 자고 아침 출근을 남편 집에서 바로 할 예정이에요. 어제 염소탕을 거의 이 인분 싸왔는데 제가 거의 다 먹었어요.
잠시 후 미터 앞 한림대학길 방면 좌회전입니다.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하여튼 뭐 막 계속 이 카메라를 못 들고 다니니까.
사이판도 미국이었는가?
그럴 거야.
밤이 미국이잖아.
밤.
근데 밤... 아 맞다, 음료 내가 안 골랐어.
제로 콜라.
전 그냥 콜라예요. 네. <laughs> 제로 no.
이거 베트남 가서 산 오천 원짜리.
어, 거기가 약간 싼 거, 어, 진짜? 안 그래 보여.
짱, 짱이야, 짱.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면은 티 나거든.
와, 티 안 난다.
실 이게 그 마감이라든지 이런 거.
어, 어.
근데 이렇게 코트랑 해서 싹 해보면 왜냐면 괜찮지.
이게, 어. 야, 김, 야, 베트남이 선진국가네.
잘해.
야, 내가 해줄게, 줘봐.
<laughs> 이거 지금 아니 됐 깠어 깠어.
아,
오 주 돼갖고 손톱이
좀 가세요.
저 포설이면 몰라.
어어어. 아, 아, 그래?
왜?
사무실 동생이랑 밥을 맛있게 먹고 나왔어요. 오랜만에 만난 동생이라 어, 그 먹으려 떠들려 했더니 카페 갈 시간은 없어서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얼그레이 밀크티. 하, 사무실에 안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좋구만요. 교육 잘 받고 오겠습니다.
교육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이제 오늘이 삼 일차밖에 안 됐어요, 겨우. 눈 딱 감았다 뜨면 한 일주일 후였으면 좋겠다.
다시.
응?
문을 열었습니다.
응. 오늘은 주말이고 한 육천 보 정도 걷고 다시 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번 주 수요일 날 사무실 동생이랑 왔었던 식당에 남편이랑 한 번 더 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남편하고, 어, 즐거운 데이트를 잘 마치고 저녁까지 먹고 집에 들어왔어요. 근데 지금 저는 임테기가 하나 들어있거든요, 캐리어에. 임테기를 내일 아침에 출근 전에 한번 해볼까 하고 바닥에 앉아서 고민 중입니다. 여기 이렇게 캐리어가 있는데 임테기가 하나 있단 말이죠. 원래는 아무리 빨라도 한 십 일차쯤에 해보자 라는 생각이었는데 임신 카페 보면은 빠르면 팔 일차에도 다들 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 해보고 싶은데 한 개밖에 없으니까 아껴서 내일 아침 팔 일차 아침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팔 일차 아침에 해봤을 때는 어, 한 줄이었어요. 한 줄이어가지고 이제 다시 제가 지내는 곳으로 넘어와서 출근을 하고 집에 와서 어, 저녁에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봤어요. 구 일차 아침도 한 줄입니다. 이따 저녁에 또 해볼게요. 십 일차 아침입니다. 여섯 시에 눈이 떠져가지고 바로 일어나서 해봤어요. <clears throat> 지금은 십 분이 지난 상태인데 한 줄이 나오네요. 퇴근을 하고 와서 저녁 타임에도 해봤는데 어, 한 줄이 나왔어요. 초초초초초 매직아이라도 바랐는데 음, 아닌 것 같습니다. 배란 십일 일차 아침입니다. 소변 테스트를 원포하고 동아 얼리로 지금 해놓은 상태고 양치하면서 십 분 기다릴게요. 십 분이 지났는데 음, 한 줄인 것 같아요. 퇴근을 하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이 십일 일차 저녁 타임인데 한 줄인 것 같아요. 오늘도 간단하게 솥밥해서 먹으려고 하는데 아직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콩밥을 하려고 콩 먼저 불려놓고 씻을게요. 이제 출근하고 올게요.